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할 말씀 사사기 21장 13절부터 25절까지입니다. 사사기 21장 13절부터 25절까지. 자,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25절 같이 읽습니다. 온 회중이 림몬 바위에 있는 베냐민 자손에게 사람을 보내어 평화를 공포하게 하였더니,
그때에 베냐민이 돌아온지라. 이에 이스라엘 사람이 야베스 길르앗 여자들 중에서 살려 둔 여자들을 그들에게 주었으나 아직도 부족하므로.
백성들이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쳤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지파들 중에 한 지파가 빠지게 하셨음이었더라.
회중의 장로들이 이르되 베냐민의 여인이 다 멸절되었으니 이제 그 남은 자들에게 어떻게 하여야 아내를 얻게 할까 하고.
또 이르되 베냐민 중 도망하여 살아남은 자에게 마땅히 기업이 있어야 하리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사라짐이 없으리라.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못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맹세하여 이르기를 딸을 베냐민에게 아내로 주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였음이로라 하니라.
또 이르되 보라, 베델 북쪽 르보나 남쪽 베델에서 세겜으로 올라가는 큰 길 동쪽 실로에 매년 여호와의 명절이 있도다 하고.
베냐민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가서 포도원에 숨어
보다가 실로의 여자들이 춤을 추러 나오거든 너희는 포도원에서 나와서 실로의 딸 중에서 각각 하나를 붙들어 가지고 자기의 아내로 삼아 베냐민 땅으로 돌아가라.
만일 그의 아버지나 형제가 와서 우리에게 시비하면 우리가 그에게 말하기를 청하건대 너희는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그들을 우리에게 줄지니라. 이는 우리가 전쟁할 때에 각 사람을 위하여 그의 아내를 얻어 주지 못하였고 너희가 자의로 그들에게 준 것이 아니니 너희에게 죄가 없을 것임이라 하겠노라 하매.
베냐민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춤추는 여자들 중에서 자기들의 숫자대로 붙들어 아내로 삼아 자기 기업에 돌아가서 성읍들을 건축하고 거기에 거주하였더라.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에서 각기 자기의 지파 자기의 가족에게로 돌아갔으니 곧 각기 그곳에서 나와서 자기의 기업으로 돌아갔더라.
다 같이요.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합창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13절에 보면 림몬 바위에 이제 마지막까지 남아 있었던 베냐민 지파 사람 600명 정도가 있었죠. 그런데 그 숨어 지내던 그 베냐민 지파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이 이제 평화를 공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제 전쟁 끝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자기 땅으로 이제 돌아가려 가도록 배려를 하는데, 자기 땅에 돌아가면 처자식들은 다 죽었잖아요. 여자들은 다 죽었어요.
성읍을 거의 진멸하다시피 해서 남아있는 게 없어요. 이제 다시 이제 땅을 일구고 살아야 돼요. 당대에 사는 것도 사는 거지만 후손이 있어야, 오늘 본문에서는 기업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했는데 기업의 땅은 있죠. 그런데 후손이 있어야 그 땅을 일구고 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일단은 결혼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 땅에서 터전을 일구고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아내를 만들어 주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빼앗아, 여자들을 빼앗아서 그들에게 줬죠. 그래서 400명 정도를 줬어요. 600명에서 400명이니까 부족하죠. 모자라죠. 여자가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또 그들이 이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고민을 하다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길르앗 야베스 여자들 400명 주고 난 다음에 여전히 부족하니까 한 지파가 사라질 것은 이제 걱정이 되고, 자기네들이 18절에 우리들 딸은 절대 안 준다 그렇게 이제 맹세를 해서 자기 체면상 자기 딸들을 다시 주겠다 그럴 수는 없고, 그러니까 또 생각해낸 게 뭐예요? 19절에 실로에서 매년마다 여호와의 명절이 있지 않느냐. 그때에 여자들이 춤추러 나올 때에 숨어 있다가 붙들어가게 허락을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 아마 실로니까, 실로이면 하나님의 옛날에 성막이 있었던 곳이죠. 그죠? 그러면 거기에서 여호와의 명절이 있다라고 하면 시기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 장막절이 아닐까, 초막절이 아닐까, 보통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 초막절의 축제의 행사 중 하나로서 여성들이 이제 춤을 추는 때가 있는데 그때 와서 붙들어 가도록 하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붙든다 그렇게 19절에 표현했는데 사실은 하타프라고 하는 말이 유괴한다 그런 뜻입니다. 유괴한다. 그러니까 보쌈이죠, 보쌈. 그죠? 춤추고 있는 여자들을 유괴해 가는 거예요. 자, 참 사람들이 이제 점점 가관이 됩니다. 그죠? 자기네들이 잔혹함을 드러내서 전쟁에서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될, 말 그대로 베냐민 지파 가운데 기브아 일부 거민 가운데 불량스러운 불량배들이 한 짓이에요. 그들만 처분하면 될 일이에요. 그들만 심판하면 될 일이에요. 그런데 그거 잡겠다고 초가삼간 다 태우는 거예요. 베냐민 지파 하나를 지금 다 멸족시키게 만들었단 말이죠. 그건 누가 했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무슨 뭐 그렇게 하라고 시켰나요? 자기네들이 그렇게 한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다 무마하기 위해서 매년 실로에서 여자들이 춤추는 때에 베냐민 사람 모자란 여자들을 충당하자. 참 이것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요. 자, 22절에 그들이 뭐라고 또 합리화를 하냐. 분명 이 일로 인해서 실로의 지역에 그 여성들을 뺏긴 아비나 형제자매, 가족이겠죠. 그들이 분명히 가만히 안 있고 시비를 할 거다. 그러면 뭐라고 말하면 된다라고 그들이 얼버무리냐면 은혜를 베풀라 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시비를 걸면 그 딸을 빼앗긴 아비나 가족들이 시비를 걸면 야, 은혜 좀 베풀어라. 우리 알다시피 베냐민이 지금 멸족되게 생겼지 않냐. 은혜 좀 베풀어라. 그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은혜 베풀 것 같으면 자기네들이 베풀죠. 그렇죠? 그런데 그런 얘기는 쏙 빼요. 그 다음에 너희가 임의로 준 게 아니지 않느냐. 너희가 너희 손으로 그 여자들을 베냐민에게 준 게 아니고 그 베냐민 남은 200명 중에서 남자들이 탈출해 갔으니까 너희들한테는 죄가 없지 않겠느냐. 이건 또 무슨 기적의 논리입니까? 그죠? 아니, 그렇게 그게 붙들어갔을 때 죄가 안 될 것 같으면 차라리 자기네들 딸을 주죠. 그런데 전혀 이것에 대해서는 말이 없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 말씀의 제일 마지막이 뭐라고 말하나요? 우리 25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25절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성경 연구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비평학을 배웁니다. 그래서 뭐 편집 비평, 뭐 그런 걸 배워요. 분명히 이것이 한 사람의 작품이라기보다는 여러 사람이 참여해서 편집했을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근데 정황상은 그게 맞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이때 당시에 쓰여진 성경, 구약 성경 이 오래된 성경들은 대부분 여러분 뭔가 글이라는 게 그 고대 사회에 일반인들이 쓸 수 있는 건가요? 못 쓰죠. 여러분 세종대왕이 왜 한글 만들었습니까? 한자를 일반 사람들이 사용하고 배우고 익힐 시간이 없어요. 먹고 살기도 바빠요. 그리고 양반들이 그 한자를 공부하고 하는 것은 오직 양반들의 기득권의 것으로 딱 보호해놨단 말이죠. 그리고 그러니 일반인들이 그 한자를 배울 기회도 없거니와 배워서 잘 쓸 수 있는 상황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종대왕이 뭘 만든 거예요? 쉬운 글자를 만들어서 백성에게 배포하는 거죠. 자, 그런데 고대사회, 조선보다 훨씬 더 오래 이전에 여러분 이게 청동기 시절 뭐 이런 때잖아요. 이런 때에 누군가가 글을 잘 쓴다.
서기관으로서 글을 쓴다. 일반인이 아니에요. 그건 말 그대로 거의 고위층이란 말이죠. 그런데 특히 왕 이스라엘의 역사를 가지고 정리를 해서 우리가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 이런 일이 있었고 이런 사사시대를 거쳤고 이렇게 해서 드디어 왕정이 들어선 것이다 라고 이제 왕정시대에, 다윗 때 왕정시대에 우리의 역사를 정리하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게 기록이 됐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정황상 맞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가지 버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삼손 이야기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는 사람 저렇게 알고 있는 사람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이야기들 다 총망라해서 이제 왕실에 있는 모든 서기관들이 다 이제 다시 이제 편집을 하는 거죠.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더라 이렇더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쓴다라고 하면서 여러 명이 참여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말 그대로 여러 명이 참여한 편집 과정을 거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편집 비평, 그 다음에 본문 자체에 그러면 편집되어진 것을 가지고 이 완성형 본문이 뭘 말하려고 하는 거냐, 이것을 가지고 또 본문 비평, 이런 식으로 이제 비평하고 배웁니다. 정황상은 그게 맞아요. 정황상은 사사기를 뭐라고 보냐면 왕실의 역사가 이어지는 가운데 왕실의 서기관들이 왜 왕정이 도입될 수밖에 없었는지 설명하기 위해서 사사기를 끌어온 것이다. 그리고 사사기에서 중간중간에 보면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고 무질서했다. 이 무질서함을 잡아줄 수 있었던 것이 왕정이다. 그것을 이제 설명하기 위한 것이다. 성서학자들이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정황상은 그게 맞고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그때 당시에 모든 문서들이 기록이 되어지던 상황을 봐도 그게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가 뒤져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이 지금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이 정말로 왕 역할을 할 사람이 없어서 이런 일을 겪나요? 아니죠. 그죠? 왕을 얼마든지 대신할 수 있는 지도자들은 있었습니다, 당시에. 여러분, 사사시대면 사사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사사시대에 사사 말고 다른 지도자는 전혀 없냐? 여러분, 레위인 제사장 있어요, 없어요? 있죠. 레위인도 있고 제사장도 있단 말이죠. 얼마든지 왕의 역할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왕의 역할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는 지도력, 리더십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들이 분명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사회적인 혼란은 계속됐다라고 하는 것은 뭘 우리에게 말해주나요? 왕이 없어서가 아니죠.
뭐가 없어서인가요? 진짜 왕이 없어서죠. 진짜 왕이 누구세요? 하나님이시죠. 그죠? 하나님이 그러면 실제로 실제하지 않으셔서 그러냐? 그래요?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어요. 그들의 믿음 속에 하나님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이야기들을 쭉 읽어보세요. 얼마나 그들이 내놓는다고 하는 대책이라는 게 황당해요. 그렇죠? 잘못은 자기네들이 다 저질러 놓고 지난 시간에 그들 말하는 거 보세요. 뭐라고 말합니까? 왜 여호와여 이런 상황을 우리에게 주시나이까? 무슨 상황을 여호와께서 주셔요. 자기네들이 잘못했지. 그런데 어떻게든 자기 잘못 없다 그러고 남 핑계 대려고 그러고 남 핑계 되는 것도 부족해서 하나님 핑계를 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내놓는 대책이 전부 다 뭐예요? 유괴하고 남 마음 아프게 하고 상처 주고 씻을 수 없는 그 가정에 고통을 주고 그렇게 해서라도 일단 내가 만족하면 내가 일단 해결책이다라고 생각되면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거. 이게 전부 다 뭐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없어서 그래요. 자, 그러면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으신가? 계시죠. 이스라엘에 제사장이 없냐? 계시죠. 이스라엘에 레위인이 없냐? 있어요. 다 있어요. 장로가 없냐? 있어요. 성읍의 장로들도 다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하나님이 내 믿음과 신앙에 왕이 되지 못하면 그것은 뭐가 돼요? 신앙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종교 생활 하려고 예수 믿는 건 아니잖아요. 시간 되면 교회 가고, 일요일 되면 교회 가고, 교회 왔으면 예배당에 그냥 앉아있고, 오늘은 무슨 설교하시나 그냥 들으면 되고, 시간 되면 애찬 시간에 밥 먹고 얘기하고 놀고, 그러다가 또 다시 일터로 가고, 우리가 이 종교 생활 하려고 예수 믿는 건 아니잖아요. 신앙생활은 뭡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믿음의 삶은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신 것을 고백하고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래야 내 삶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나타날 거 아니에요? 주님의 공의가 나타날 거 아닙니까? 주님의 정의가 나타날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들의 행동을 보세요. 마음속에 주님이 왕이 안 되시니까 주님의 정의, 주님의 공의 없어요. 오직 자기 의, 자기 계획, 자기 생각만 있어요. 이건 종교생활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찬송을 불렀었던 것처럼 예수를 정말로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삼으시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셔서 이 세상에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간증이 있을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제 사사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사사기의 마지막 결론은 결국 왕이 없으므로 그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던 무질서한 시대가 300년 넘게 가까이 이어져 갔다고 결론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셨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못하고 불신앙의 삶을 살게 되어질 때에 그들의 삶 가운데, 그들의 모습 가운데 오직 폭력이 난무하고 무질서하고 자기 의만이 가득하고 결국에는 사회가 무너져 가고 있었던 시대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종교 생활로 그치는, 교회 생활로 그치는 우리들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믿음의 삶, 신앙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게 하시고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가운데 주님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자연스레 나타나게 되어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할 때 주님을 구주 삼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믿음의 삶 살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